안녕하세요. 미신의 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태어난 생일로 보는 나에게 타고난 운세는 어떤 것일까? 나는 어떠한 성향일까? 이런 것을 알아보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은요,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기존 영상과 다르게 오늘 영상은요, 일간을 위주로, 즉 사주에는 목, 화, 토, 금, 수란 것이 있는데 나는 나무로 태어났기 때문에 이런 사람과 잘 맞고 이런 식으로 운명이 펼쳐질 수 있고, 나는 불로 태어났기 때문에 이런 운세가 펼쳐질 수 있다. 그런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사주에 대해서 모르시거나 한자 같은 것을 잘 모르신다 하시더라도 제가 아주 쉽게 기초부터 말씀드릴 것이기 때문에 일단 나는 나무로 태어났는지 불로 태어났는지 물로 태어났는지, 운세는 어떤 식으로 적용할 수 있는지, 나의 말년은 좋은지 아니면 배우자 복은 좋은지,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보시려면요, 첫 번째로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만세력이라는 것을요 다운받으셔야 되고, 만세력을 다운받으신 후 생년월일을 넣으시면요, 이런 식으로 년, 월, 일, 시라는 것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요, 여기 일, 일간 하나의 글자만 가지고 말씀드릴 것이기 때문에 본인은 어떤 글자를 타고나셨는지 그것을 보시고 이번 영상을 보시면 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갑목이란 것이 있습니다. 갑목은요, 이런 식으로 한자를 쓰고요, 나무를 의미하고, 갑목을요 대표하는 성격은요, 자존심, 자신감, 큰 대쪽 같은 사람을 의미한다 말씀드릴 수 있고, 아무래도 자존심이 세고 자존감이 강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어떤 시련이 온다 하더라도 내가 무너지더라도 끝까지 포기하기를 싫어하는 그런 성향이 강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간별을 봤을 때 경금에게는 약간 불리하다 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갑목은 성장하려는 기운이고 경금은 무엇인가를 자르고 베어버리려고 하는 그런 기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운들 자체는 상극이기 때문에 나무에게 좀 불리한 그런 궁합이라 할 수 있고요. 만약에 기토 일간과 친해지시거나 결혼하신다면 이분은 천간 합의를 하거든요. 이런 합이 들었기 때문에 천생연분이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인연이라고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본인의 팔자가 만약에 배우자 복이 좋으신 분이면 정말 좋은 인연이실 거고, 본인의 팔자가 정말 배우자 복이 약하신 분이면 또 이 기토의 분이 본인에게는 악인이 되는 그런 궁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갑목에게 한 가지 처세의 팁을 드리자면, 자존심도 좋고 뚝심도 좋지만 유연성이라든지 아니면 나를 좀 숙일 줄 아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 만약에 주변에 갑목이 있는데 이런 갑목과 친해지고 싶으면 칭찬을 많이 해주시면 굉장히 관계가 가까워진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머지 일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다음 영상부터는 보다 더 디테일하게 하나의 일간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을목은요, 잡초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나무를 의미하고 음을 의미합니다. 유연성이라든지 사람이 질기다 말씀드릴 수 있고, 잡초는요 절대 뽑아도 뽑아도 계속 나는 그런 성향이 있잖아요. 하지만 뒷심이 조금 부족하다는 단점이 있고요. 신일간에게는 아주 불리한 극상성이기 때문에 만약에 을목인 분이 신금 만났으면 처세를 잘 하시는 것이 좋다 말씀드릴 수 있고, 경금 일간과는 합이 들었기 때문에 꽤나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을목인 분들은요, 처세는 아주 잘하지만 처세를 잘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남에게 조금 의지하는 그런 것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의지하기보다는 본인 스스로 무언가를 하려는 노력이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을목과 친해지고 싶으시면 그 사람을 절대 비꼬거나 하대하지 마시고 최대한 경청해 주시는 것이 좋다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병화란 것이 있는데, 이 병화는 확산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불을 의미하기도 하고 성격이 굉장히 밝은 편인데 또한 급하기도 하고요, 배려심은 많은 편이나 단순하기도 한 그런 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을 의미하기 때문에 무력에 약하겠죠. 그래서 임수일간에게는요 조금 불리한 그런 성향이라 말씀드릴 수 있고, 신금일간과는 병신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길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병화일간은요 처세력도 좋고 소위 말하는 말빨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본인이 마음에 드는 것은 뭐든지 쟁취할 수 있겠지만 인내심이라든지 조급함이 조금 있기 때문에 인내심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병화일간이 친해지고 싶으시면 이분의 자존심을 절대 건드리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정화일간이 있습니다. 정화일간은요 모닥불을 의미하기도 하고 사람이 굉장히 꼼꼼하고 굉장히 빛나는 그런 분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향적으로 어떤 물건을 태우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주변에 정리정돈을 잘한다 말씀드릴 수 있고, 어떤 일을 하더라도 본인을 희생해서 정말 한몸 불살라서 일하는 그런 분이 많다 할 수 있겠습니다. 계수일간에게는 조금 불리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 임수일간과는요 정임합이 되기 때문에 꽤나 괜찮은 인연이 할 수 있겠습니다. 정화일간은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본인을 너무 과하게 몰아세우거나 일을 좀 너무 열정적으로 하다 보면 또 삶에 중요한 것을 잃기도 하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중도의 자세가 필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 만약에 정화일간과 친해지고 싶으면요 이분은 굉장히 밝은 분이기 때문에 그냥 대체적으로 나에게 잘 맞춰주나 말실수를 해서 이 사람의 기분을 상하게 하면 굉장히 또 쉽게 돌아서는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언행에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화일간과 친해지고 싶으시면 언행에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무토라는 것이 있습니다. 무토는요 큰 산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사주로는 흙을 의미하고, 이 무토는요 중용이라든지 아니면 화합, 중재, 큰 언덕 이런 것을 의미하는데, 사람이 아무래도 큰 산이기 때문에 산은요 잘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딱 하나 박혀 있으면. 그래서 행동이 느릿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 의리는 있으나 굉장히 유연성은 좀 부족하고 고집은 아주 세다 말씀드릴 수 있지만 어딜 가더라도 약간 좀 무뚝뚝해 보인다 그런 평가를 받을 수도 있고요. 무토일간이 살짝 처세의 팁을 드리자면 융통성을 발휘하시는 것이 좋다 말씀드릴 수 있고, 갑목일간에게는 조금 불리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수일간과는요 굉장히 좋은 궁합이기 때문에 무언가를 생산하시거나 배우자로서 좋은 궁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무토와 친해지고 싶으시면요, 어, 이 무토분들은요, 마음의 문을 여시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관된 행동을 보여주시면 어느 순간에는 마음을 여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요, 기토일간이 되겠습니다. 이 기토일간 분들은요, 자갈이라든지 밭, 유연성 이런 것을 의미한다 말씀드릴 수 있는데 행동이 굉장히 자연스럽다 말씀드릴 수 있고 처세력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잔머리가 굉장히 잘 돌아가신 분 많으시고 기본적으로 지혜가 탑재되어 있는 그런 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을목에게는 조금 불리한 그런 궁합이라 말씀드릴 수 있고 갑목과 같은 합이 된다면 굉장히 좋은 궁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토일간과 만약에 친해지고 싶으시면 진심 어린 태도로 일관된 자세를 보여주시는 것이 좋다 말씀드릴 수 있고, 이 기토일간 분들에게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인생을요, 어떤 목표를 정하시고 행동을 하시면 굉장히 복이 많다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요, 경금일간이 되겠습니다. 경금일간은요, 금을 의미하고 의리라든지 마무리, 결말, 결판 이런 것을 의미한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람이 강단이 확실하기 때문에 어떤 것을 결심하면 밥이 되든 죽이 되든 도전하는 경향이 많다 말씀드릴 수 있으나 너무 사람이 굳세기 때문에 주변 사람과 구설수를 조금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병화일간에게는 조금 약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 을목과는 인연이 깊은 그런 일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경금일간은요, 본인이 좋고 싫음이 대부분 굉장히 명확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친해지고 싶으면요, 그냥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딱 부러지게 말씀하시는 것이 좋다 할 수 있겠습니다. 신금일간은요, 경금일간과 마찬가지로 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바늘이라든지 보석, 날카로움 이런 것을 의미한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람이 어떤 일을 하더라도 굉장히 꼼꼼하다 말씀드릴 수 있으나 보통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라 그런 개념이 있는데 신금일간들은 약간 나무를 잘 보는 그런 습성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신금일간에게 팁을 드리고 싶은 말씀은 주변을 조화를 잘 이루어서 어떤 행동을 하시는 게 좋다 말씀드릴 수 있고, 독단성은 약간 패망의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금일간과 친해지고 싶으시면 말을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다 말씀드릴 수 있고, 다음은요 임수일간이 있습니다. 임이란 글자는요 물을 의미하기도 하고 바다라든지 큰 강 혹은 지혜, 유유자적, 유연성 이런 것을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이 임수일간은요 아무래도 물로 태어났기 때문에 여기저기 다니는 것을 좋아하고 한 곳에 얽매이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무토일간에게 약하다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정화일간이 본인에게 또 인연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인연을 이어갈 수 있겠습니다. 임수일간은요 타고나길 본인의 비밀이나 그런 것을 남들에게 말하지 않고 본인의 속으로 삼키는 게 있는데 그냥 본인이 믿을 만한 사람에게는 본인의 고민이라든지 그런 것을 속 시원하게 말씀하시다 보면 꽤 좋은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일간은요, 계수일간이 되겠습니다. 계수일간은요, 물을 의미하기도 하고 비라든지 빗물, 시냇물 이런 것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임수일간과 마찬가지로 지혜를 상징하기도 하며 굉장히 머리가 좋고 두뇌 회전이 빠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분들은 기토일간에게는 굉장히 약하다 말씀드릴 수 있으나 무토일간과는 또 괜찮은 인연이라 말씀드릴 수 있고, 이 계수일간도 임수일간과 마찬가지로 본인을 피하라는 것을 보다 더 열심히 연습한다면 굉장히 좋은 일들이 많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타고난 일간마다 제가 간단하게 성향이라든지 궁합 혹은 간단한 운세 이런 것을 말씀드렸잖아요. 재미삼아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